삼성전자 주가가 고공행진을 펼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지만 원화가치가 폭락하면서 달러로 환산한 수익률은 이에 크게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5일 삼성전자는 주가는 전일 대비 2.57% 오른 14만 3,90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난 1월 7일 기록한 14만 1,000원을 넘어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장중 기준으로도 삼성전자는 앞서 이달 8일 14만 4,500원까지 치솟으면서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지난해 9월 30일만 해도 83,900원에 그쳤었지만 AI 열풍의 메모리 슈퍼사이클로 D램과 HBM 공급 부족이 심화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상승세를 탔습니다. 같은 해 10월 16일 장중 97,700원까지 오르면서 기존 장중 최고가인 96,800원을 단숨에 깨뜨렸습니다. 같은 달 27일에는 10만 전자에 등극한 이후 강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83,900원에서 144,500원까지 단숨에 올랐으니 상승률은 72.23%에 이릅니다. 하지만 막상 원화가치가 폭락하면서 원달러 환율이 치솟은 점을 감안하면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폭은 정작 얼마 되지 않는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2021년 1월 11일 장중 최고가인 96,800원을 찍을 당시 원달러 환율 종가는 1,097.3원이었습니다. 달러로 환산한 삼성전자 주가는 88.2달러 수준입니다. 반면 지난 8일 14만 4,500원을 기록할 당시 원달러 환율 주간거래 종가는 1,450.6원이었습니다. 역시 달러로 삼성전자 주가를 환산하면 99.61달러입니다. 5년여가 지났지만 달러로는 삼성전자 주가가 고작 11.39달러 오른 셈인데요. 퍼센트로 따지면 12.91%이고 이를 5로 나누면 연간 수익률은 겨우 2.58%로 예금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그나마 최근 외환 당국의 원달러 환율 상승에 제동을 걸면서 수익률이 높게 나타난 것이다. 지난달 23일 주간거래 종가인 1483.6원과 이날 종가인 1477.5원을 적용하면 삼성전자 최고가 14만 4,500원의 달러 환산 주가는 각각 97.40달러, 97.80달러에 그칩니다. 이재명 정부의 지나친 돈풀기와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 지연 등이 최근 환율 급등의 원인이라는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3분기 기준 한국의 GDP 대비 광의통화 비율은 153.8%로 집계됐습니다. 미국의 GDP 대비 ME 비율은 지난해 3분기 71.4%에 그쳐 한국의 절반에도 못 미쳤습니다. 이에 대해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이날 금융통화위원회 이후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자신이 총재로 취임한 이후 지난 3년간 가계부채를 줄이기 위해 노력해왔고 그 결과 ME 증가율이나 수준은 이전에 비해서 늘지 않았다며 궤변에 가까운 발언을 했는데요. 이어 현재 수급 요인을 보면 채권 시장을 통해 자금이 나가거나 들어오는 것보단 내국인 해외 투자가 주식으로 나가는 문제가 더 있기 때문에 이자율보다는 오히려 주식 쪽 성장률 아니면 AI 주식 관련된 요인이 환율 수급을 결정하는 부분이 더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정부의 확장 재정 속 한국은행이 치솟는 환율에 대해 할 수 있는 조치가 사실상 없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2천조 원에 달하는 가계부채를 감안하고도 화끈하게 금리를 올릴 수 있는 강심장 한국은행 총재가 오지 않는 한 금리로 환율을 잡는 건 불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김성수 한화투자증권 연구원은 지금은 한국은행이 무언가를 바꿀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기준금리 조정으로 당장의 환율을 안정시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며 환율 외에 나머지 고려사항들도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